우리 공장 옆에 아주머니가 이렇게 고수를 뿌려, 씨를 뿌려놨습니다. 이게 파주 사람들, 이북 사람들이 많이 먹는다는 고수입니다. 고수.
아, 그러니까 이쪽에 사람들이 이걸 많이 먹더라고요.
예. 김장에도 넣어 먹잖아요, 이 고수를.
음.
저런 건 좀 컸네. 이, 이렇게 크던데, 키가.
예, 근데 좀, 예, 이만큼 크더라고.
예.
근데 너무 커도 좀 그렇더라고.
자, 요게 고수라는 거고.
음.
다 고수만 뿌렸어요?
아니요.
이것도 고수고, 이거 열무인가 본데.
예, 알타리.
알타리, 이 알타리.
예,
야, 벌써 이렇게, 이렇게 컸어요.
예, 그건 컸어요.
따뜻한 봄이 오는 것 같습니다.
파릇파릇하죠?
그러니까요. 요거는 상추예요? 어우, 상추도 많이 컸네. 자, 이제 봄이 거의 다 왔습니다. 거의 다. 추위도 다 가시고 푸릇푸릇하게 맛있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